가요, 그냥. 스윙을 누나가 가요. 그냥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지 말고. <laughs> 이렇게 하지 말고. 저 뭐죠?
서브.
서브. 서브 뭐?
서브를 누라고 한대. 커트 서브.
커트 서브.
커트 서브. 커트 서브 넣고. 회전.
거기서 커트 서브를 짧게 넣으라 그래, 길게 넣으라 그래? 그것도 얘기하지 않아요? 몰라요?
짧게?
그렇지.
길게? 길게? 회전, 회전.
회전.
회전 공주야. 맞아?
해봐요, 다시 해봐. 회전인데 밑으로 내려가잖아.
어?
회전이면은 약간 들어줘야지. 회전인데 이렇게 떨어지면 당연히 깎이죠.
네.
이렇게 깎이잖아요. 이렇게 올라가야지.
어떻게. 그냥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좌회전, 좌회전.
반회전?
반에, 아, 그러니까, 회전. 이렇게, 우회전, 우회전.
반회전이야 그냥 약간 이렇게 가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돼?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깎이잖아, 봐야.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깎이면 안 돼?
깎이면 회전인데 깎이면 어떡해?
깎이면 안 된다고? 그럼 이렇게? 그냥 이렇게 굴리면 되나?
그냥 툭 이렇게, 툭 이렇게 넣어봐요, 이렇게.
이게 되네? 이렇게 깎지 않게?
깎이지 않게.
아니야? 깎여?
<laughs> 여기 맞추지 말고요. 여기를 맞춰봐요. 스윙을 이렇게 하는데 여기를 맞춰봐. 그냥 이렇게 나가봐요. 누나 원래 하던 대로. 하는 대로 맞춰. 여기 맞추지 마. 여기 맞춰봐. 응.
아니, 너무 어설프잖아.
어서, 누나,
아, 너무 싫어. 다시.
길게 넣을 거야? 그럼 밑에 놔야지, 밑에. 아래, 아래. 여기서 내가 공이 있으면은 톡 이렇게 맞아도 회전이 되잖아요. 이렇게 맞아도. 이렇게. 깎이잖아, 이거는 깎이잖아. 누나가 지금 여기 맞추니까 깎는다니까? 위에 맞춰봐, 위에. 그렇지, 거기 맞춰요. 그러면 회전 되잖아. 밑에잖아.
뭐, 이 위에 맞췄는데?
<laughs>
아, 씨. 아예 다 위쪽으로 맞추고.
그냥 위쪽 맞추고 원래 스윙하는 대로 가요, 그냥. 스윙을 누나가 가요. 그냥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지 말고. <laughs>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받아요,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아니, 그냥 원래 하던 대로 넣는 방향대로 넣는데 여기를 맞춰봐요, 그냥.
여기를, 아, 스윙을 하는데,
거기를 맞춰봐. 그렇지, 그렇지. 그냥 넣어봐요.
다시.
발 잡고.
그렇지. 지금 해도 되잖아요.
어.
응. 아, 그래, 너 그렇다 너무 이렇게 하지 말고.
알았어.
그냥 그대로 가요.
이렇게 하고, 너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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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클. 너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너클 그냥 이렇게 넣으면 되죠.
그냥 위쪽. 이것도 위쪽.
위에 그냥.
이거 위쪽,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쓰지 말고, 너클은 그냥 이렇게 밀어요, 그냥.
세게 말고 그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넘어갈 정도 있죠, 누나가.
네.
요 정도 넘어갈 정도만 이렇게 잡아주면 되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이게 너클이잖아.
똑같이 자세는 똑같이 하고.
응. 그렇지.
아이고, 넘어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백.
백.
백으로. 백으로. 커트. 아, 이렇게 좀, 이렇게.
<laughs> 아유, 뭐야, 뭐야, 어.
아니, 내가 서브 넣을 때 그냥 이렇게 넣거든? 근데 거기 보면 오른쪽에 싣고 왼쪽으로 가면서 하라고 돼 있어. 그래서 오른쪽으로, 왼쪽인데 이게 안 돼. 난 그렇게 안 했거든.
어떻게 했어요, 그러면?
그냥 오른쪽으로 가면서. 그리고 원래 그냥 원래 서브도 이렇게 넣었어.
뭐, 어떻게 실행하는 거야? 잠깐만.
이렇게 그냥 자세에서. 이렇게 안 넣었지. 근데 이렇게 넣어야 된대.
원래 이렇게. 그냥, 우리, 이래 원래 이렇게 넣었다가, 여기 중심 쏠리고, 왼쪽으로 지나가면 돼요.
아, 그래? 그러니까 그거.
이건 그냥 기본인데? 오른발에 있다가 왼발로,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봐봐요. 여기 실어놨잖아요. 그럼 띄우죠. 이렇게 원래는 약간 느낌이, 그래, 약간 들지는 말고. 느낌이 이렇게 나가는 느낌이에요. 내가 약간 속 지나가요, 이렇게.
내가 여기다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할 때,
탁, 탁 치고 왼발로 주고, 칠 때,
왼발로 주는데, 왼발로 줄 때 이제 앞으로 와?
이렇게 있다가 넘어올 때 톡. 여기까지 준비. 이렇게 넘어와요. 응.
다시 이렇게 돌아가네?
<laughs> 이렇게 어떻게, 자, 안 어색해, 안 어색해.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네,
그렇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은
뭐야.
저기, 그냥 너클.
너클. 응.
너클도 똑같이. 아이고.
너클을 왜 이렇게 세게 넣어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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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너클을, 누나.
아,
그렇지, 그렇지. 이 너클이지,
세게 넣을 것처럼 하고, 그냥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그렇지, 각도를 <laughs> 근데 너무, 너무, 너무 세웠어. 너무 세웠어. 적당하게. 그렇지, 그 정도만. 그렇지. 그리고 또, 회전.
회전.
깎이잖아, 깎이잖아, 깎이잖아.
여기, 이것도 여기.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똑같이.
이렇게 해놓고.
아니, 그렇게 안 해도 돼. 그냥 이 상태에서 여기를 맞추면 되잖아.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해도 돼?
그렇죠. 응. 그렇지.
너무 뜨는 거 아니야?
누나, 그걸 낮게 넣어야지, 낮게. 밑으로. 그렇지. 응. 회전 들어가잖아. 회전이죠.
이거는?
이거는 굴리는 거.
그냥 던지는 거.
굴리는 거. 응. 깎여잖아. 이거는 깎인 거고. 누나 가다가 각이 눕혀지면 깎여요, 이렇게.
아, 저쪽으로 가야지.
요걸 밀어요. 그러면 이쪽으로 와요. 왼쪽을 밀어봐요. 그걸 밀어요. 오른발에서 왼발로 밀어요. 내가 여기 있다, 만약에 이렇게 있다가도 내가 이렇게 들어가면 절로 가잖아요. 밀면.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오른발 떼어요. 오른발 자연스럽게 떼어요. 여기서 들어오면서 떼어요. 들어요. 빠져요, 빠져. 그렇지. 그러면서, 아니, 오른발이 봐봐, 누나. 이렇게 있으니까 어색하지.
응.
이렇게 넘어가야지.
이렇게 하고 있는 상태에서 하고 들어 여기에다가.
넘어가야지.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얼굴 많이 맞네. <laughs> 투, 그렇지, 그렇지. 응.
아, 이건 연습해야겠다.
예. 고생했어요. 네.